What up? 자, 오늘은 진짜 빠르게 무편집 1분 컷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스티커 제거제 다이소에서 파는 거고요. 두 종류가 있습니다. 둘 다 똑같은 게 아니고요. 종류가 달라요. 그래가지고 어떤 경우에는 얘로 지워지고 어떤 경우에는 얘로 지워집니다. 아마 지금 스티커 제거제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쓰는데 별로 잘 지워지지가 않는다 싶으신 분들은 스티커 제거제를 바꾸시면 될 거예요. 지금 요 빨간색 얘는 성분이 달라요. 보시면은 나프타, 이소헥산 이렇게 들어있고요. 얘는 성분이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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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예, 아무튼 리모넨, 톨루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성분이 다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잘 지워지는 경우가 있고요. 일반적인 스티커 제거는 요걸로 하시면 되고요. 요건 차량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차에 막 뭐 일로 비켜 짜증나 저리 비켜 뭐 이런 거 있죠. 그런 거 지우거나 아니면 이런 주차 위반 딱지 요런 거 지울 때 쓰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스티커 제거제 두 개가 종류가 다른 거 모르고 계속 하나로 쓰시면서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할게요. 마칠게요. 그럼 빠이빠이.